요즘 직장 생활은 정말 바쁘고 스트레스가 많은데 그 속에서 부가 수익을 창출하는 것은 정말 중요하죠? 직장인 잡 수익화에 대한 연구소가 주제를 정해주면 더 쉽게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째, 온라인 쇼핑몰 운영하기. 자신의 취향과 관심사에 맞는 상품을 선정하고 쇼핑몰을 운영해보세요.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마케팅과 블로그를 통한 소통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요. 둘째, 투자 및 부동산. 부동산 투자나 주식 투자 등 자산을 확보하고 투자 수익을 창출해보세요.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예요. 셋째, 온라인 강의 및 튜토링. 자신이 잘 알고 있는 분야의 온라인 강의를 개설하거나 튜토링을 제공해보세요. 자신의 전문 지식을 공유하면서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요. 넷째, 창작물 판매. 일러스트, 디자인, 음악 등 자신이 창작한 작품을 판매해보세요. 온라인 마켓플레이스나 에스엔에스를 활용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요. 다섯째, 블로그 운영과 광고 수익. 자신의 취향이나 전문 지식을 공유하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광고 수익을 얻어보세요. 꾸준한 블로그 운영을 통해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요. 요약하자면 온라인 쇼핑몰, 투자 및 부동산, 온라인 강의 및 튜토링, 창작물 판매, 블로그 광고 수익 등 다양한 방법으로 직장인들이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요. 어떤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노력하고 창의적인 발상을 통해 수익 창출을 해보세요. 직장 생활에서의 부가 수익은 자신의 경제적 안정과 가치 있는 삶을 위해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. 함께 노력하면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. 제 문제의 끝은 이와 같다. 최근 코로나 사태로 인해 직장 생활이 더욱 바쁘고 스트레스가 더 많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부가 수익을 창출하는 것은 더욱 중요한 주제가 되었습니다. 다양한 방법으로 직장인들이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다양한 아이디어와 방법을 제시해 보았습니다. 온라인 쇼핑몰 운영부터 투자, 온라인 강의, 창작물 판매, 블로그 광고 수익까지 다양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현재의 직장에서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부가 수익을 창출하는 노력은 더 이상 미룰 필요가 없습니다. 새로운 도전과 창의적인 시도를 통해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보세요.